최근에 혜안 유튜브 아세요? 혜안이라고?
아, 혜안님. 알죠, 알죠. 인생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요즘에 하고 싶은 거 한 번씩 다 해보고 있었는데, 근데 계속 하고 싶은 게 계속 바뀌어가지고 그게 걱정이에요.
오. 아, 그래요? 아, 약간 변덕이 심하시구나.
이것만 해도.
그래서 롤모델이 우주하마님이에요?
네, 우선 우주하마님하고 혜안님?
어, 어허.
아, 아,
아, 계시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되게 마이크가 울리네요?
아, 저요?
네, 아닌가?
아, 제가 마이크가 좀 꽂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네, 어디 갈까요?
어디 가세요? 저 맨날 여기 가거든요, 저는.
여기서 살 수 있나요, 저희?
어, 그러면 여기로 가자.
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님, 유튜브 많이 봐요?
네.
맨날 봐요?
유튜브요?
예.
네, 맨날 보죠.
아, 제가 그거 할까 생각 중이어서 그냥 궁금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다니고 있어요.
아, 유튜브 하신다고요?
그냥 할까 생각 중이에요.
유튜브 지망생이세요?
네. 게임 좋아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어, 그럼 괜찮죠. 목소리도 좋으신데?
그래요?
네.
뭐, 누구 거 보세요?
저 우주하마요.
어? 저 우주하마님 엄청 좋아하는데.
어, 님도 하마똥이에요?
<laughs> 똥까지는 아니고, 어, 그냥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음,
아, 뭔가 이미지가 되게 깨끗하다 해야 되나?
음. 재밌잖아요, 그리고. 우주하마님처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분은 타고 나신 것 같은데. 되게 재미도 있는데 착하기도 하고 막.
예.
그래서 저도 우주하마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네.
유튜브 하려면은 원래 제일 중요한 게 오디오가 비면 안 되잖아요.
아, 그것도 힘든 게 게임하면서 혼잣말 하세요?
예. 어, 안 하죠, 보통.
어? 적 발견.
저기요?
저기 올라간다. 그쪽으로 올라가요, 한 명? 저 산 위로.
1평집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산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네. 조심해요.
네. 와,
아, 까비.
어,
님 한 판 더 하실래요?
아이디 뭐예요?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2 hours later.
여보세요?
예, 예. 예.
들려요?
네네, 들려야죠.
오케이.
아, 어디로 가야 되나?
그럼 일단 할 거면 끝에 내리죠, 끝에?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후원 해봤어요, 후원?
후원, 아, 저 후원 해봤죠.
후원 왜 하는 거예요? 궁금해가지고. 응원?
그냥 재밌게 보니까 뭐, 큰 돈은 아니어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하시면은 어디서 하실 건데요?
저는 트위치랑 유튜브 두 개 한번 같이 해보려고요.
근데 그 배그 방송 하려면
네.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실력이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게임 좋아하는데도 게임을 계속 하루 종일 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약간 반 억지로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냥 방송을 키고 하시지. 이왕 하기로 하셨으면.
아, 아직 그 부품이 다음 주 한 수요일쯤 다 완성돼가지고 그때부터 제대로.
아, 진짜요? 어, 저 보러 갈게요, 그러면.
<laughs> 아무도 없어요.
아, 이름 뭔데요? 보러 갈게요.
저 아직 그것도 안 정했어요.
아, 닉네임 안 정했어요?
예. 그냥 제 이름으로 할까.
미르 하면 되잖아, 미르.
예, 그래서 근데 미르라는 게 있더라고요. 트위치에.
아, 근데 원래 다 있어요. 그 중에서 유명해지면은 그게 되는 거예요. 이미 다 있죠. 뭘 해도 거의 다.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미르라는 그게 되게 많던데 100개는 되던데.
아, 진짜요?
아무튼 그런 비스무리한 이름으로 할 것 같아요.
어, 자기장 너무 좋은데요?
어, 오케이. 이번 판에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방판에 너무
아, 그니까. 그러면 우주하마 말고 또 누구 봐요?
저 누구지? 최근에 혜안 유튜브 아세요? 해안이라고?
아, 혜안님. 알죠, 알죠.
25만쯤 되던데? 편집을 되게 잘하시던데?
아, 편집을 잘해서.
말도 잘하시고. 실력은 솔직히 <laughs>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아, 실력은 우리 미르님이 더 잘하신다.
네, 말하는 거랑 저 아무것도 아닌데 님자 안 붙여도
아, 미래에 또 유명해질 수도 있으니까. 안 그렇습니까?
한번 해봐야지.
인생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요즘에 하고 싶은 거 한 번씩 다 해보고 있었는데 근데 계속 하고 싶은 게 계속 바뀌어가지고 그게 걱정이에요.
오. 아, 그래요?
네.
아, 약간 변덕이 심하시구나.
이것만 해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배불 먹었어요.
아, 네. 저 24시.
24이요? 아, 그러면 뭐, 뭐든지 할 수 있을 나이네.
네.
군대는 갔다 왔고요.
갔다 왔죠.
아, 그럼 뭐, 아무거나 하면 되겠네. 딱 좋은 나이 아닙니까?
비밀 드릴까요? 근데 약간 뭔가 그런 압박감이 들 때인 것 같아요.
무슨 압박감이요?
뭔가를 해야겠다?
그 나이에 무슨 압박감이.
그냥 뭔가 저는 그러던데.
음. 아, 그래요? 오. 저는 몇 살 같나요?
제가 약간 저한테 그렇게 <laughs> 말한 거 보니까 한 7, 8?
네. 어, 아, 정확하네. 어, 역시. 어, 눈치 빠르네. 스트리머 해도 되겠네. 어, 좋아, 좋아.
저 형도 27이거든요.
아, 그래요? 형 뭐예요?
네.
형은 지금 이제 졸업해가지고 대학교 과 살려서 그냥 그쪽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아, 부럽다. 난 백수인데. 아, 전 백수여가지고 맨날 배그만 하거든요. <laughs>
<laughs> 컴퓨터 하나 사서 저랑 같이 크루 하나 만들.
아, 진짜요? 아, 좋아요.
근데 이게 한번 뜨면은 웬만큼은 할 수 있는데 그 한번 뜨기가 빡 뜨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롤모델이 우주하마님이에요?
네, 우선 우주하마님하고 혜안님
어, 어허. 아, 근데 45명이네요, 벌써. 뭐 한 것도 없는데.
어디 가야 되지? 여기는 너무 짜박이라서 차 없네.
가운데 자리 잡죠, 가운데? 이런데?
네,
여기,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여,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을까요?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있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예, 좋아요.
네, 랜덤 돌리다가 <laughs> 우주하마님 만나면 어떡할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모르는 척. 딱 보면 알잖아요. 그래도 모르는 척. 무조건 모르는 척 하고, 최대한 유튜브 각을 유도를 해야죠.
어,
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요? 어, 차 소리.
일단 잡읍시다.
240, 막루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거 잡읍시다.
여, 여,
올라갔다, 올라간다. 두 마리.
어떡하지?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아, 잠깐만. 붙어서 잡을까요? 아니면은 돌아갈까요, 그냥?
아, 씨. 이거를, 아, 그죠?
이거 자리가 저희 안 좋아서 그냥 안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예.
그럼 만약에 만나시면 어떡할 거예요? 스트리머를 만났다.
근데, 어, 그분들이 이끌어주지 않을까요?
음.
방향을? 방향을 잡아주기만 하면 거기에 맞춰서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음. 그럼 막 우주하마님이 롤모델이면 막 컨셉 잡고 이런 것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는
예, 그거 뭐 자신 있는 거 있어요? 성대모사 이런 거 없어요?
없죠. 자, 그런 거 젬병이라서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요?
어,
그때쯤 되면
그렇겠죠?
노력해야 되나?
근데 나이가 어려서, 아, 나, 막 엄청 어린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 하기에 딱 좋은 나이라서 열심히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네.
뭐, 목소리도 나쁘지 않으시고.
어,
그러면 뭐 얼굴 까고 할 건가요?
얼굴이요?
네.
아, 우선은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우선 안 까고.
아, 안 까고 우선.
네.
구상 몇 개 있어요? 드링크랑.
저 444.
아, 저 4, 5, 4니까. 어, 딱 좋네.
네.
밖에 좀 보고 있죠?
이게 어떻게 올라가던데?
어딜요?
여기, 이렇게, 여기는?
아, 이거. 아, 몰라.
할 줄 아세요?
아, 몰라요.
<laughs> 아, 이거 편하게 말해.
몰라요, 몰라요. 아, 진짜로 님 방송하면은 놀러 갈게요, 진짜. 그때 채팅 한다고.
네. 아마 트위치, 유튜브 할 것 같아요.
트위치 미를 치면 나오나, 이제? <laughs> 연막 좀 있으세요?
저 수류탄 하나 있어요.
아, 진짜요? 저도, 아, 이거 1등 하려면 연막 먹어야 되는데.
하나, 하나도 안 먹어. 근데 연막 안 먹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아, 연막 먹어야 돼요. 연막 없으면 1등 못해요.
근데 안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많죠.
무게도 그렇고.
스무스한데? 아!
와.
밖이에요? 집안?
네, 와. 대박이네. 두 명 있어요.
아, 안 되겠다.
되게 잘하시네요.
어우, 겨우 잡았네.
와.
아유, 님 죽으면 어떡해요. 같이 1등 해야죠.
<laughs> 아무 소리 안 나는데 방에 두 명이 가만히 있었어. 요즘에 많은 것 같아요. 주핑에 애들 한 세 팀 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되게 잘하시네.
아유, 아닙니다. 아, 연막 없어. 어떡하죠?
때려잡으면 되죠.
<laughs> 때려잡아요?
실력 되잖아요.
어떻게 때려잡아요?
11명.
11명이요? 뒤에서 오는 애들은 없겠지? 앞에 있구나. 아, 진짜 이거 자리가 별로 안 좋은데요?
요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아, 이걸 못 잡았다고? 미치겠네. 하하, 잡았어야 되는데 괜히 쌌네. 나와야 되는데. 나오십시오. 아, 골로 갈 뻔했다. 아, 이거 다 어딨죠? 집에 있나요, 이거?
집에, 오히려 집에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니면 한 명씩 다 들어가 있나?
아, 보이면 말 좀 해줘요. 제가 적을 잘 못 찾아가지고.
예.
아, 집에 한 팀 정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계속 다 나와야 되니까. 이거 자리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네, 나쁘지 않아요. 아, 가방 때문에 근데 다 보이겠다.
왼쪽에서 사운드 하나 들렸던 것 같아.
왼쪽이요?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두 명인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쟤네 저 위치 모르죠?
예. 어이구. 카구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되게 잘하시네요.
와, 님. 수고하셨어요. 아, 님.
예, 예.
나가셨어요?
아니요?
아, 저도 사실 방송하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예. 되게 잘하시네요.
아,
어디서 하세요?
저도 유튜브랑 트위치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학고 중에 학고라서, 아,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해요.
어, 네.
진짜 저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하면은.
아, 네, 닉네임 이거 계속 쓰실 거죠?
예, 이거 계속 쓸 거라서. 예.
네, 끊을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